6개월 만에 복귀? 웃기지 마십시오. 지금 외식업계의 대통령이라 불리는 백종원 대표에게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그가 출연하는 공영방송 당장 멈춰야 합니다. 핵심은 단 하나, 가맹점주들의 피눈물입니다. 연돈 볼카츠 점주들은 더본코리아가 허위 과장, 예상 매출을 제시해 폐업 위기에 놓였다고 고발합니다. 결국 폐업 위기. 그런데도 본사는 나 몰라라 회피 중입니다. 돈만 벌면 그만입니까? 이런 상황에 방송에 나와 웃을 자격이 있습니까? 공영방송은 개인 기업의 홍보 채널이 아닙니다. 수많은 피해자를 뒤로하고 인지도로 다시 대중을 현혹하려 한다면 이는 국민 기만입니다. 사회적 책임을 통째로 내팽개치는 무책임한 복귀는 결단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예산시장 상표권 논란까지 상생은 쇼였습니까? 우리는 묻습니다. 진짜 해결 없는 방송 복귀는 과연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이 논란에 대한 여러분의 분노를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이 논란이 묻히지 않게 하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